솔빛국어 학생 여러분, 선생님과 이제 고전시가 집이라고 하는 걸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 모두 현대시집 공부 열심히 했지요? 이제 고전시가 차례가 왔어요. 우리는 총 20개의 작품을 할 거고 매주 5개씩 같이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 목차 부분을 한번 봐주세요. 목차 부분을 이렇게 보시면 선생님이 그 글의 종류를 좀 써놨어요. 첫 번째 배울 작품은 고대가요. 이게 시기적으로 가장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 자, 시기적으로 가장 앞선 고대가요. 그 다음에 2강은 향가, 그 다음에 3강, 4, 5, 6강까지는 고려가요라고 하고, 자, 7강, 8강은 한시가 되겠죠? 자, 9강부터 9강, 10강은 이제 시조, 평시조, 11강도 시조의 평시조, 자, 12강, 13강, 14강은 사설시조예요. 그리고 15강부터 우리 17강까지는 연시조 배울 거고, 자, 18강, 19강, 20강은 가사예요. 자, 우리 이 20개의 작품은 우리가 꼭 필요한 정말 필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언제든 그대들이 내신이든 모의고사든 써먹을 수가 있는 작품들이니까는 우리 이번 기회에 한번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 자, 1강 굉장히 짧아요. 구지가예요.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죠? 이거 고대가요라고 얘기했죠? 자, 고대가요라고 하는 건 아주 옛날, 자, 원시 상고시대부터 삼국시대까지 불렀던 노래고요. 원래 고대가요라고 하는 것은 여기 써 있었어요. 자, 집단적 서사시. 자, 모두가 모여가지고 집단적 서사시에서 그 다음에 개인적인 서정시로 분화가 된 장르인데 우리 구지가는 집단적 서사시에 들어갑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또 형식. 이 고대가요까지는 형식이 없습니다. 자, 형식이 없고 이 고대가요는 어떻게 전승되었냐면은 배경설화, 이야기, 배경설화 안에 노래가 삽입되어서 즉 배경설화와 함께 전승이 되었어요. 자, 입에서 입으로 전승이 되던 이 노래는 나중에 이렇게 한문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전승이 되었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한문으로 번역된 시가인 한역가 한역시라고 불러요. 자, 내용을 한번 볼 건데요. 핵심 콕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이 작품은 가락국의 시조인 김수로왕, 자, 수로왕의 탄생 신화에 삽입된 노래로 그랬어요. 아까 그랬어요. 배경설화와 함께 전승이 되었다고. 그래서 이 배경설화 중에 이 신화에 삽입된 노래입니다. 사구체의 한역가예요. 사구체라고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결국 네 줄짜리의 한문으로 번역된 형태로 전해지고 있고요. 임금을 맞이하는 이 수로왕이라고 하는 임금을 맞이하는 과정에서 백성들이 모두 모여가지고 하늘에 대고 왕을 좀 내려주세요라고 모두 같이 불렀어. 그래서 이거 집단적 서사시라고 얘기했죠. 신에게 소원을 비는, 우리 어떤 초월적인 대상에게 자기 소망을 빌고 자, 기원을 하는 것을 주술적인 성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에게 소원을 비는 주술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땅을 두드리며 노래를 불렀다라고 하는 점을 고려한다면은 우리 옛날에 왜 땅을 파서 뭘 심고 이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노동요라고 부르기도 해요. 자, 네 줄짜리의 간단한 이 노래 볼게요. 거북아 거북아 머리를 내놓라, 내어라, 내놓지 않으면 구워 먹으리. 자, 이 거북이라고 하는 이 존재가 하늘이야, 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신, 그래서 신령스러운 존재이고 우리는 모두 거북이에게 소원을 빌고 있기 때문에 자, 기원의 대상이라고 얘기해요. 자, 거북아 거북아 이렇게 부르고 있어서 호명, 머리를 내어라야. 자, 이 머리라고 하는 거는 옆으로 빼서 우두머리. 결국 누구? 왕, 임금이죠. 자, 훌륭한 임금님을 좀 다오라고 해서 임금이 훌륭한 임금이 오기를 바라는 임금의 강림을 목적으로 하는 노래입니다. 내놓지 않으면, 자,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이라고 해서 이런 것을 가정이라고 얘기하고, 만약에 너가 이걸 내놓지 않으면 어떻게 할 거야? 구워 먹어버릴 거야. 구워 먹으리. 자기의 소망이 그만큼 간절하다. 그래서 간절한 소망을 드러내기 위해서 주술적으로 위협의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네 줄짜리 노래는 부르고 명령하고 만약 뭐뭐 한다면에 가정하고 그 다음에 위협까지. 그런데 이 전체가 다 훌륭한 임금을 좀 내려주세요 라고 수로왕을 맞이하기 위한 그러한 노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밑에 키포인트 보세요. 화자의 말하기 방식이 부르고 머리를 내어달라 명령하고 만약에 내놓지 않으면 가정하고 그다음에 구워 먹을 거야. 자, 위협하고. 자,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이 노래. 핵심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 장을 이렇게 보시면 자, 상황부터 상황, 정서, 태도, 표현상의 특징. 자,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할 거예요. 어떤 상황이냐면 수로왕, 왕을 맞이하기 위해 이 사람들이 모여서 흙을 파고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개인이 부르는 게 아니라 모두가 모여서 부르기 때문에 집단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집단적 성격을 가지고 있고 개인의 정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왕을 좀 보내주세요라고 하는 사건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서, 사, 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태도는 소망하고 있어요. 기원하고 있어요. 자, 누구에게? 하늘의 신인 거북에게. 그래서 표현상의 특징을 볼까요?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에 가정하는 표현. 그 다음에 대화체, 우리 이거 모두 배웠죠? 자, 대화체는 뭐가 있을 경우에? 청자가 있을 경우에. 자, 여기서 청자 누구를 부르고 있었어요?
거북을 부르고 있었어. 그래서 거북이 청자가 되기 때문에 대화체가 사용되고 있다 또는 말 건네는 어조를 사용하였다. 그래서 의인화된 청자인 거북이한테 말을 건네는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머리를 내어라 라고 해서 명령형 어조를 통해서 화자의 소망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봤으니까는 OX를 위에 가서 2페이지 보자. OX를 같이 풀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강의를 듣는 친구들은 여기서 강의를 한번 딱 멈추시고 그 다음에 OX를 스스로 풀어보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선생님의 설명을 듣기를 바랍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볼게요. 화자는 거북이에 대해서 경외심. 자, 우리 이런 말 모르죠? 경외심. 경, 공경이야. 공경은 존경한다는 뜻이죠. 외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이에요. 즉 경외심은 어떤 대상에 대해서 공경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너무너무 커서 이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두려움까지 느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화자는 거북이에 대해서 공경하고 두려움을 가지고 예찬하고 있다. 공경하고 두려움. 자, 너무 두려울 정도로 존경하게 되면은 우리는 뭘 할 수가 없어요. 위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경외심이다 또는 칭찬하는 예찬이다 모두 틀렸고요. 거북을 위협하는 구조를 사용을 해서 자기의 소망, 즉 자기의 기원을 강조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X. 자, 2번 문제 보자. 이 작품은 재앙을 극복하려는, 자, 재앙 극복의 목적이 아니라 왕의 강림이지요. 재앙 극복의 목적이 아니라 임금 좀 내려주세요. 자, 임금의 강림을 소망하는 노래이고요. 그 임금의 강림을 거북이에게 좀 보내달라라고 빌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X로. 3번 개인의 염원을 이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개인이 아니라 뭐였어요? 집단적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 기억하지요? 그래서 집단의 소망을 다수의 청자가 아니라 누구에게? 거북이라고 하는 특정한 청자에게 전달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이것도 역시 X입니다. 자, 4번을 보도록 할 거야. 화자는 대상에게, 자, 대상 누구에게? 거북이에게. 자기의 소망을 들어달라고까지는 맞아요. 그런데 뭐가 안 돼요? 공손한 목소리로가 아니라 명령과 위협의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 5번 거북이에게 감정을 이입하여 그랬어. 우리 감정이입이 뭔지 알죠? 대상이 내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 감정이입이야. 뭐 간절한 거북이 이런 거 없잖아. 그러면은 대상에게 감정을 이입하여 일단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X. 자, 마지막에 이제 6번 한번 갈게요. 의인화된 청자 누구예요? 거북. 거북을 부르고 있으니까 의인화된 청자 맞아요. 말 건네는 방식, 그치. 청자가 있으면은 대화체라고 얘기하고 말 건네는 방식, 말 건네는 어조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맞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강의 구지가 고대가요라고 얘기했고 집단적 서사시라고 얘기했습니다. 배경설화 안에 이 노래가 삽입되어서 전달됐는데 나중에 이 노래가 한문으로 번역됐기 때문에 한역가라고 얘기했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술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주술성이 뭐예요? 초월적인 대상에게 자기의 소망을 기원하는 것을 주술이라고 얘기하고 여기에선 초월적인 대상이 거북이. 자신의 소망은 뭐야? 머리를 좀 달라. 다시 말해 훌륭한 임금 수로왕을 좀 달라라고 자신의 소망을 빌고 있는 자기의 소망의 간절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명령을 사용을 해서 직설적으로 얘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에 위협의 구조로 자기의 그 소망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1강 끝났고 선생님과는 2강에서 다시 만나기로 합니다.